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 아침. 이곳 대구에서는 특별한 인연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삶의 지혜와 경험이 빛나는 어르신들의 발걸음이 오늘도 건강한 사회를 위한 희망의 씨앗을 뿌리고 있습니다. 대구수성시니어클럽 어르신들은 근무지인 한국건강관리협회에서 설렘과 책임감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리라는 다짐이 담긴 걸음입니다. 생기 넘치는 눈빛과 곱게 뻗은 어깨는 삶의 연륜과 책임감을 보여주며 출근길에 건네는 따뜻한 미소는 주변마저 훈훈하게 만듭니다. 매일 아침 이들의 다짐은 우리 사회에 긍정의 에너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들 대구수성시니어클럽 어르신들이 한국건강관리협회에서 가장 먼저 하는 것은 따뜻한 미소입니다. 이들은 단순한 보조자가 아니라 고객의 마음을 헤아리고 불편함을 덜어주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단정한 유니폼 속에서 책임감이 느껴지며 진심 어린 안내와 세심한 배려는 기계적인 친절을 넘어 진정한 인간애를 보여줍니다. 삶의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눈빛과 따뜻한 손길은 고객들에게 가족 같은 따스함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일하는 보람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일한 지가 벌써 사 개월이 넘었네요. 처음에는 잘할 수 있을까 걱정도 많았지만 여기서 와서 보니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이 분명히 있더라고요. 가장 좋은 건 매일 아침 눈 뜨는 게 즐겁고 규칙적인 생활이 사람들과 소통에 너무 활력이 넘칩니다. 제가 누군가의 도움이 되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 큰 보람이 있고요. 건강이 허락하는 한 계속해서 이곳에서 봉사하고 싶습니다.
이렇듯 어르신들의 사회 참여는 단순한 일자리를 넘어 삶의 활력과 새로운 보람을 안겨줍니다. 이들은 다시금 존재의 의미를 되새기며 타인에게 기여하는 가치 있는 삶을 이어갑니다. 이들의 열정은 긍정적인 에너지로 퍼져나가 사회 전반에 선한 영향력을 확산시키고 있으며 그 존재 자체가 건강하고 밝은 사회를 위한 희망의 빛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건강검진을 마친 고객분들은 시니어클럽 어르신들의 도움에 대해 어떻게 느끼시는지 직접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검진 받으러 와가지고 긴장도 좀 많이 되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시니어 어르신들이 인도 잘 해주셔가지고 참 편하게 진행 잘 되었습니다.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고객들의 감사 속에는 어르신들이 전하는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들의 배려와 친절은 검진 시간을 더욱 편안하게 만들어주며 단순한 업무를 넘어 마음이 통하는 순간을 만들어냅니다. 섬세한 손길과 따스한 눈빛은 고객에게 안도감을 선사하고 건강 검진의 든든한 동반자로 함께합니다. 그들의 존재는 이곳을 찾는 모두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고객들의 건강과 편의를 위해 헌신한 하루가 저물어갑니다. 바쁜 일과 속에서도 어르신들의 얼굴에는 피로 대신 뿌듯함과 만족감이 가득합니다. 서로를 격려하며 나누는 웃음 속에는 역할을 다했다는 성취감과 감동이 묻어납니다. 익숙한 퇴근길. 그들의 얼굴에는 만족과 내일을 향한 희망이 교차합니다. 이들이 만들어낸 따뜻한 변화는 사회 곳곳에 긍정의 에너지를 퍼뜨리며 그 노력은 오늘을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대구 수성시니어클럽은 어르신들의 활기찬 사회 참여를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그들의 빛나는 재능과 경험이 우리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도록 돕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헌신과 열정이 만들어가는 건강의료서비스매니저사업, 대구 수성시니어클럽이 함께 만들어갑니다.